부경법 위반 처벌이 두렵다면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부경법, 부경법 위반 등을 검색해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부경법 위반으로 분쟁에 연루되었는데 그 의미를 잘 모르신다면 적절한 대응 방안을 찾는 것 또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글이 부경법 및 부경법 위반 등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을 줄여서 부경법이라고 말합니다. 부정경쟁방지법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상표권 침해, 영업비밀 침해 사건 등에서 자주 보게 되는 법률입니다. 부정한 경쟁행위 및 영업비밀을 침해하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되었습니다. 상표권 침해, 영업비밀 침해 등의 사안에서 침해자는 부경법 위반죄로 처벌될 수 있는데요. 함부로 타인의 등록상표를 사용하거나 타인의 영업비밀을 침해하는 등 부정한 행위를 한 경우 엄벌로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안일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닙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다른 사람이 등록한 상표와 비슷한 상표를 사용하는 경우 상표권 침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상표를 사용해야 처벌받는 것으로 잘못 알려진 것과 달리 반드시 똑같이 만들지 않아도 유사성이 인정된다면 상표법 및 부경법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합니다. 또한 퇴사를 하면서 회사의 영업 비밀을 무단 유출하거나 사용하는 등의 행위를 해서 부경법 위반으로 처벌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그래서 퇴사 시 비밀유지 각서 등을 작성하거나 애초에 근로계약서상 명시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함부로 계약 위반 행위를 한다면 경업금지 가처분 등의 임시 처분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경업금지 가처분이 인용되면 근로자는 경쟁업체 취업이 일시 제한되는 등 여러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부경법상 영업비밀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데요. 영업비밀의 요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분쟁이 발생한 경우 법리 및 판례 등을 근거로 하여 적극적으로 다퉈볼 여지가 있습니다. 부경법 위반죄로 고소를 당하였거나 재판을 앞두고 계신다면 법률가의 조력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대응에 나서야 합니다. 본 죄가 인정되면 징역형의 실형 및 고액의 벌금형 가능성이 있는데요. 혐의가 인정되는 경우에도 신속한 피해자 합의를 통해 감형을 이룰 수 있으므로 부경법 위반죄 사건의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대응에 나서야 합니다. 실무상 초범이라면 처벌 수위가 낮아질 수 있으나 침해 내용이나 정도 등에 따라서 엄벌에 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고의성이 입증되는 경우 처벌 수위가 매우 높아질 수 있는데요. 고의성이라는 것은 범행에 고의가 있었느냐 하는 부분인데 상표권이나 영업비밀 침해 행위를 알면서 하였다면 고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침해 중지를 요청하는 내용 증명을 받고도 무대응으로 일관하였다면 부경법 위반죄의 고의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내용 증명이라는 게 법적인 효력은 없다고 해도 실제 재판에서 여러 가지 입증 자료의 하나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부경법 위반으로 내용 증명이나 경고장을 받은 상황이라면 무시할 것이 아니라 적절히 대응할 수 있도록 전문가의 조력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경법 위반죄로 처벌받을 것이 두려워 무조건 상대방의 요구대로 들어준다면 오히려 과도한 합의금을 물어주거나 없는 혐의까지 인정하는 꼴이 되어버려서 불리한 결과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합의 과정은 당사자끼리 만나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합의에 이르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대척점에 있는 서로가 만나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적절한 합의 내용을 정하고 적정 합의금을 산정해야 하기 때문에 전문 변호사를 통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때에는 부경법 위반 사건의 성공 사례가 있는 변호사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의 사례는 법률사무소 에이엘에서 승소를 이끈 부경법 위반 사례입니다. A씨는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유명 법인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근무하면서 주요 업무를 일임하게 되었고 퇴사 이후 경쟁업체인 다른 법인으로 이직을 하였다가 경업금지 가처분 분쟁에 휘말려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 상대방은 A씨와 체결한 파트너십 계약 내용에 따르면 퇴직 후 삼 년간 경쟁업체에 취업하지 않을 의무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A씨의 전직을 금지하는 가처분을 신청하였는데요. 에이엘의 부경법 위반 사건의 전문 변호사는 해당 파트너십 계약 내용이 근로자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으로 무효라고 주장하면서 채권자가 주장하는 보호할 가치가 있는 이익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점과 대가가 지급되었다고 보기 어렵다는 점 등을 적극적으로 증명하면서 승소 결과를 이끌어내었습니다. 경업금지 가처분 사건에서는 근로자가 습득한 지식 및 경험이 보호할 가치가 있는 사용자의 이익인지 여부, 대가성 여부 등이 주요 쟁점이 되곤 합니다. 에이엘의 부경법 위반 사건의 전문 변호사는 다수의 유사 사례에서 획득한 노하우를 통해 해당 사건의 쟁점 사항을 포착하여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증명함으로써 의뢰인께 성공 결과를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부경법 위반 혐의를 받고 계시거나 침해 행위의 피해를 받고 계신다면 신속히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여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경법 위반 사안의 경우 관련 법리 및 판례에 대한 이해도가 사건 해결의 성패를 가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법률사무소 에이엘에서는 부경법 위반 사건의 성공 사례를 다수 보유한 전문 변호사가 이십사 시간 카카오톡 무료 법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상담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든 부담 없이 문의 주셔서 신속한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